찍자, 빨리 촬영하러 가자. 아, 촬영하러 가자고. 아, 뭐 하는 거야. 빨리 내려와. 아, 재밌냐 그렇게 타면은? <laughs> 그냥 있어.
더 타면 안 돼요?
아, 뭘 또 타? 아까 타놓고.
아, 형도 탔잖아요.
아, 안녕하세요, 리뷰박스의 두성이 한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특별히 야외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. 저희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바로 이 안에 있는데 궁금하죠? 바로 미카메 코인 튜브입니다.
박스 안에 박스가 있네요.
이 제품을 갑자기 리뷰하는 이유는 뭐냐면, 제가 예전에 미카메, 바이킹 이런 회사 물건들을 수집한 적이 있었어요.
왜요?
그냥 수집하는 게 좋았거든요.
아,
그러니까 하다가 이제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고 이제 다 처분하고 있는데, 그 중에서도 갖고 있는 도구들이 있단 말이에요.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런 제품 중에 한 개입니다. 너무 연출도 괜찮고 깔끔하고 마음에 들어서 아직까지 갖고 있는 도구예요. 그럼 좀 디테일한 영상을 보고 올까요? 네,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상자에 들어옵니다. 미카메 특유의 상자죠. 얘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한 번 더 비닐에 포장된 도구와 함께 일본어 설명서가 있습니다. 뭔 말인지 모름으로 패스하고요. 비닐을 열고 얘를 꺼내보시면 되게 나무로 원목으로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. 조립식이 아니라 자석이 삽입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쪽은 뭐가 없고요. 이쪽에는 보시면 미카메 프리크래프트라고 영어로 써있는데, 한창 수집할 때 이거 보면서 막 너무 많이 막 설레는 거예요. 이 글자를 보면서.
특이 취향이네요. 글자 보고.
<laughs> 어쨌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과연 얘로 어떠한 연출이 가능한지 연출 보고 오겠습니다.
싱.
자, 제 재밌는 마술, 아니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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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재밌는 마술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동전이 네 개가 있습니다. 오백 원짜리고요. 이상이 없는 일반 동전입니다.
네.
그렇죠?
그러네요.
이 동전 네 개를 잠깐 여기 놔두고요. 여기 이상 없는 또 일반 bicycle 카드, 일반 레드백 큐 다이아몬드입니다. 그죠?
네.
그리고 이 나무로 된 이런 튜브가 있는데 터널이요.
튜브요? 아.
네, 가운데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동전 넣거나 하면은 일로 통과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.
네.
제가 이 카드로 이 가운데를 이렇게 막겠습니다. 그러면 가운데 막혀요.
네.
보이죠? 완전 이상 없습니다.
예. 예.
그러므로 이제는 이 동전들을 넣게 돼도 카드 때문에 통과하지 못하는 거죠. 그렇죠?
그러네요.
제가 이제부터 이 카드를 통과하고 동전 여기를 이렇게 통과해서 떨어지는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
아.
잘 보십시오.
헐, 장난함? 지금 저거 떨어뜨렸다고 한 거예요?
아니요, 보세요. 이쪽 구멍으로 동전 네 개를
예.
넣으면 하나가 통과되어서 나오는 거죠.
우와.
세 개, 어, 진짜 세 개네?
한 번 더 해볼게요. 잘 보세요. 하나, 오메?
넣지를 못해요.
하나, 둘, 셋 넣어주고 잘 흔들어주면 하나가 또 통과되어 나오는 겁니다.
오,
보이시나요? 한 번 더 해볼게요.
어, 신기하다.
동전 하나, 둘, 또 하나가 통과되어 나오는 거죠. 마지막 동전입니다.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넣어주고 해주면 마지막 동전 통과가 되어버린 겁니다.
그러네요.
아니 여기, 여기도 보여줘야지.
아, 저는 이 동전이 더 중요합니다.
여기도 확인을 해주실 수 있고요.
이천팔 년도.
모든 제품들은 확인이 가능한 그런 튜브, 아니 터널, 오메 마술이었습니다.
뭐야?
감사합니다. 이제 코인 튜브, 뭐 코인 터널 이렇게 불리는데 이 제품 말고도 엄청 많죠, 종류가. 좀 이제 얘는 비싼 브랜드고 훨씬 비싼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오히려 되게 싼 것도 있습니다. 연출은 비슷비슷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서 얘를 선호하고 쓰고 있고요. 얘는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백 엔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우리나라 동전으로 하실 경우에는 오백 원짜리가 딱 맞으니까요. 오백 원짜리로 하시면 연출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진짜. <laughs>
이게, 이게 말이 되는 물건이라 생각해요?
말이 왜 안 돼?
<laughs> 아니, 이게 마술 도구가 아니면 이건 존재할 수 없는 물건이에요.
음, 좋긴 하지.
전 그런 도구들이 싫어요. 그래서 지금 쓰임새를 찾고 있어요.
음,
그 중에 몇 개가 이제 발도술이 있고요. 어, 모래시계까지 만들어놨는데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. 아, 있어요.
뭐.
따봉, 쌍따봉, 따봉 합체, 모자도 되려나?
<laughs> 자, 이제부터 장단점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점 첫 번째는요.
예.
뭐, 아, 이거 뭐냐 한 거야. 한 장점 첫 번째는요.
안경에 끼울 수 있어요.
굉장히 쓰기 편리합니다. 코인 튜브 자체로서의 장점이라기보다는 이 제품이 뭐 끼우거나 돌리거나 조립하는 형식이 아니라 자석으로 딱 되기 때문에 굉장히 연출하고 사용하기 편리해요. 두 번째는 그 브랜드에 맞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어, 되게 뭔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
락앤롤, 고칼콘.
내가 진짜 내, 내가 너를 한 번만 더 보면 내가 진짜 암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너를 안 보려고 이제.
그거 외계인, 그거 춤추는 외계인. 다음에 두 곳이 있다. 아, 아, 다음에 두 곳이 있다. 아, 아이.
장점 세 번째는요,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. 얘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 튜브에 해당되는 장점이에요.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장점 네 번째는요, 연출 끝나고 하기 전에 확인이 가능합니다. 단점 첫 번째는요, 비쌉니다.
얼마야 이거?
이게 육만 원이 넘어가거든요.
와, 야,
오만 원 후반에서 육만 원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가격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은 이따 또 가성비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. 단점 두 번째는요, 연출이 제한적이란 거겠죠.
얘밖에 안 된다는 거?
네, 얘로 뭐 다른 곳에 응용하기는 힘이 들 수 있다는 게 단점 두 번째고요. 세 번째 단점은요,
이건 요상한 물건입니다. 이러고 놀지 않는 이상 이거는 일상생활에 존재할 수 없는 도구예요.
그렇죠.
마술만을 위한 도구예요, 얘는.
확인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아니 쟤가 뭐야? 굳이? 이러면서 의심할 수는 있다는 겁니다.
예.
그러니까
왜 하필 요상한 이 물건으로 이걸 하는지 좀, 좀 의, 오, 오, 오호, 허허, 허허허, 오.
어쨌든 간에 관객 입장에서 굳이 저런 걸 써야 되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긴 하겠네요.
맞아요. 근데 이런 쓰임새들을 알려준다면 또 모르죠.
이제 가성비를 좀 따져보도록 할 건데, 일단 비싼 이유가 브랜드 값도 있어요. 확실히. 물론 이제 브랜드 값이 괜히 생긴 건 아니죠. 진짜로 예쁘고 실제로 쓰기도 되게 편해요. 그러니까 브랜드 값을 하는 거겠죠.
그죠? 우리가 비싼 거 알고 사는 거잖아요.
근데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을 빼고 그냥 순수하게 연출로만 봤을 때는 얘랑 똑같은 연출이 가능한데 훨씬 사이즈들이 많아요. 다른 브랜드에서. 연출만을 위해서라면 가성비는 좋지는 않죠.
그죠? 이거는 뭐 마술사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이제 한 줄평 및 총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한 줄평은요, 명불 화전이다. 정말 명불허전이에요. 되게 예쁘고 깔끔하고 잘 나왔고, 아, 무엇보다도 다른 회사의 코인튜브도 써봤는데 얘가 제일 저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점수는요, 십 점 만점에 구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. 굳이 코인튜브를 사고 싶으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브랜드도 좋지만 조금 더 투자하셔서 얘를 사서 평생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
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이 점 드립니다. 일반인 눈에서 알 수 없는 도구긴 하지만 연출이 깔끔하고 확인도 되고 마감도 좋고. 대한주평은요, 사스가 미카메.
뭐 역시는 역시다 이런 말이죠.
예.
이렇게 해서 미카메 코인튜브의 평균 점수는 팔 점 칠 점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 어디가? 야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야, 어디가?
따봉 쌍따봉.